다시요. 하나의 단어는 그냥 단어라고 그래요. 단어, 단어, 두 단어 이상이 모여서 얘가 하나의 품사가 돼요. 명사든 형용사든 부사든 기타 등등등 하나의 품사가 될 때 이 안에 주어하고 동사가 없으면 뭐라고요? 네, 좋아요. 구예요. 접속사랑 주어랑 동사가 있으면 절이라고 부르는데 좋아요. 예문 갈게요. 예문 갈게요. 자, to study English is fun. 이렇게 가요. 자, 이 문장의 동사 어디 있죠? 감사합니다. 동사 앞에 여기는 품사 말고요. 자리로, 어순으로 따졌을 때 뭐라고 했죠? 좋습니다. 주어라고 했고요. 복습 들어가요. 우리 주어라는 자리에 갈 수 있는 품사는 뭐였죠? 품사는요. 고맙습니다. 예, 명사입니다. 근데 이 명사라는 하나의 품사가 몇 단어가 모였죠? 하나, 둘, 셋, 두 단어 이상이 모였죠? 두 단어 이상이 모여서 하나의 명사라는 품사가 됐는데 이 안에 주어 동사가 있어요? 없어요? 이 안에만. 네, 없죠? 그래서 얘를 명사 구라고 그래요. 그래서 어렸을 때 선생님들이 to 부정사 구라고도 했던 거예요. 그거는 to 부정사의 기준으로 구를 붙인 거고요. 제가 지금 설명드린 여기의 기준은 품사 기준으로 네, 구를 붙인 거고요. 어쨌든 이겁니다. 좋아요. 이겁니다. 좋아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다시요. 자, 이번엔 이렇게 갈게요.